오늘은 열왕기하 이십이 장 이십삼 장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시야는 히스기야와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개혁의 패턴도 거의 일치하고 사사기 이후로는 오래도록 지키지 못한 유월절을 다시 드린 유일한 왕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역대 하에서 보면 이미 히스기야 왕이 유월절을 드렸다는 기록이 있어서 교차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만 누가 먼저 드렸는지는 중요하지 않고 두 왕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이방신을 버리고 산당을 제거하며 하나님만을 섬기기 위해서 애썼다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오늘은 히스기야 왕과 달랐던 요시야 왕의 모습을 좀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요시야 왕의 개혁과 잘한 일들에 대해서 전후에 그런 왕이 없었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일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여선지자 훌다가 요시야에 대해서 예언의 말씀을 한 가지 합니다. 그러므로 보라, 내가 너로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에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 눈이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자, 이 축복의 말씀은 이십일 장 십구 절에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는 소리를 들으셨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요시야의 기도와 눈물을 들으시고 그에게 주신 축복이 뭡니까? 열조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신다. 이런 축복을 허락하셨습니다. 우리는 보통 선한 왕에게는 축복을, 그리고 악한 왕에게는 합당한 일이 일어나는 것이 상식이라고 우리는 보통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그것이 당연하고요. 때문에 요시야 왕에게는 유다에게 내린 멸망의 약속에도 불구하고 당대에서만큼은 재앙을 피해갈 수 있는 특권을 허락하십니다. 이 말씀이 요시야의 죽음 때문에 혼동이 약간 생깁니다. 이게 성경의 난제 중에 하나가 되죠. 분명 당대의 재앙을 피할 수 있게 해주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 선한 왕에 대한 대접이 이 정도인가? 전쟁에서의 죽음이라니 하나님의 말씀과 혹 배치되지는 않는가? 더군다나 히스기야 왕처럼 십오 년 연장된 삶을 살면서 교만해진 마음이 있었던 것도 아닌데, 좀 더 자세하게 요시야 왕의 죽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앗수르는 이스라엘을 굉장히 괴롭히던 원수 같은 나라입니다. 근데 그 거대했던 세력도 이젠 국력이 땅에 떨어져서 신흥 강대국인 바벨론에게 수도 니느웨까지 함락당하고 멸망 직전에 있습니다. 그러자 남쪽에 있던 강대국 애굽은 거침없이 세력을 확장해가는 바벨론을 견제하기 위해서 앗수르와 손을 잡습니다. 앗수르는 또 니느웨를 잃은 뒤에 잠시 밀려난 상태에 있다가 다시 세력을 모으고 있는 중이거든요. 거세게 몰아쳐오는 바벨론의 파상 공세에 밀려있기 때문에 애굽하고 손잡아서 이 신흥 강대국 바벨론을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죠. 자력으로는 생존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애굽은 어떻게든지 앗수르를 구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애굽의 바로 느고 왕이 직접 구원군을 이끌고 나섭니다. 앗수르를 원조하기 위해서 애굽 군대는 북쪽으로 가장 빨리 이동할 수 있는 길이 어디입니까? 유다 땅을 지나야 합니다. 이 상황에 대한 이해가 애굽 왕 바로 느고와 요시야 왕이 달랐습니다. 요시야 왕은 몇 대에 걸쳐서 이스라엘과 유다를 짓밟은 앗수르에 대한 피맺힌 원한이 사무쳐 있습니다. 그러니 앗수르가 당장에라도 멸망한다면 춤이라도 추어야 할 형편인데 앗수르를 구원하기 위해서 군대를 동원하고 애굽에서 올라온다니 이게 생각이 다르지 않겠습니까? 한시가 급한 애굽의 군대 입장에서는 애굽 군대를 가로막는 요시야 왕에 대해서 몹시 화가 났습니다. 사자를 보내서 요시야 왕을 설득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설득이 통하지 않자 할 수 없이 유다 군대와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바벨론을 정벌하기 위해서 칼을 갈아온 애굽의 정예 부대와 요시야 군이 부딪히지만 요시야 군은 분전을 했지만 처참하게 패하고 맙니다. 이때 애굽 왕 바로 느고는 정말 유다와 전쟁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한 나라라도 바벨론에게 대항해야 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이에요. 이 이야기가 역대하 삼십오 장 이십일 절에 나옵니다. 내가 오늘날 그대를 치려는 것이 아니요 나로 더불어 싸우는 족속을 치려는 것이라. 하나님이 나를 명하여 속히 하라 하셨은즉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그대는 하나님을 거스리지 말라. 그대를 멸하실까 하노라. 이게 바로느고가 유대 요시야 왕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근데요, 바로느고는 희한하게도 하나님을 몇 번이나 언급을 하고 하나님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당대 최강이었던 애굽이 유다와의 전쟁을 피하기 위해서 졸렬한 편지를 보냈다고 믿기에는 약간 이 상황이 어렵죠. 애굽 왕의 말이 상당한 근거가 있다고 봐야 할 것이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시야는 이 말을 믿지 않고 변장을 하고 전쟁에 참여했다가 므깃도 골짜기에서 활을 쏘는 자에 의해서 중상을 당했다가 병거에 태워져서 예루살렘으로 도착하자마자 죽게 됩니다. 그런데 역대하에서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느고의 말을 듣지 않았다 이렇게 평가하고 아쉬운 죽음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그런 요시야를 위해서 애가를 짓고 모든 노래하는 남자 여자들은 요시야를 슬피 노래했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중요한 인물을 쉽게 데려가시는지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왜냐하면 이 요시야의 죽음으로 인해서 이제 남유다는 멸망을 치달아가게 됩니다. 더 이상 선한 왕도 등장하지 않죠. 요시야 왕의 죽음을 두 가지로 해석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는 서론의 이야기이고 지금 이야기부터가 좀 중요합니다. 바로 느고의 충고에 요시야는 당연히 가당치도 않은 말로 들렸을 겁니다. 이방인이 감히 하나님을 들먹이다니 말이 되는 소리냐. 요시야는 하나님에 의해서 택한 백성이고 바로 느고는 불신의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이 열심히 있는 요시야는 바로 느고의 말을 받아들이기가 힘들었을 거예요. 이런 부분을 때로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만이 아니라 다른 이방 나라 사람들에게도 나타나신다라는 말씀으로 해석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동방의 욥에게도 모압의 발람에게도 동방 박사들에게도 하나님이 계시하고 나타나신 것처럼 특히 고레스 왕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바벨론 포로에서 칠십 년 만에 돌아오게 할 때 고레스 왕은 에스라서에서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일을 나에게 명령했다 이런 말까지 하지 않습니까? 이걸 보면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이방 백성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해석을 한다면 요시야는 율법을 힘껏 지켰고 신앙이 열심히 있었지만 어떤 사람에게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야 한다는 교훈을 말하고 있다고 해석을 해내야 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순간순간 바른 판단을 하고 균형 잡힌 삶을 산다는 것이 쉽지 않은 인생을 살아갑니다. 이런 추론은 인간의 노력과 얼마나 인간이 하나님의 수수께끼 같은 뜻을 잘 구분해내야 하는지로 결론 지을 수밖에 없어요. 이게 이방인인데 하나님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사람인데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자칫 잘못하다가 잘 해낸 개혁의 결과마저 한 번의 실수로 다 망쳐버린 안타까운 요시야 왕이라고밖에는 설명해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을 때 어떻게 믿어야 돼요? 떨면서 불안함과 무서움을 가지고 믿어야 할 수밖에 없는 해석입니다. 다른 해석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고 느고를 막아서고 느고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전달을 했지만 앞서 앗수르의 산헤립의 신하인 랍사게라고 하는 그 신하 역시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면서 자신들의 주장을 요구했던 전대의 기억을 떠올리면서 요시야 왕은 변장하고서라도 전쟁터에 나갔지만 죽고 맙니다. 요시야 입장에서는 최선을 다했을 테고요.
이런 결정이 비록 요시야의 결정이지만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죽은 거라고 보는 해석입니다. 이 죽음이 오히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조상들의 열조로 돌아가게 하는 지름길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요시야에게 죽음이 더 편한 길일 수 있었다는 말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이 이후에 벌어질 일들을 감당해내야 하는 무거움에 비하면 죽음이 오히려 가장 아름다운 축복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선한 왕이 좋은 결과를 맺고 악한 왕이 나쁜 결과를 맺는다는 사고, 그런 사고에서 조금 생각을 달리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기준으로, 하나님의 뜻이 어떤 기준으로 세상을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성경의 인물을 다만 이분법으로 나누어서 착한 왕은 모든 일에 착했고 인생의 결과물도 선한 것으로 드러날 것이라는 기대, 반대로 악한 왕이나 그런 사람들은 모두가 나쁘고 어떤 인생의 결과도 옳지 못하게 드러나야 한다고 생각하는 그런 이분법적인 사고. 하나님의 일하심의 선함은 하나님이 드러나심입니다. 하나님의 보시기에 악함은 하나님이 아닌 것이 드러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인간의 결과물을 가지고 선했다, 악했다 라고 생각을 하지 말고 하나님의 일하심의 선함은 하나님이 드러나는 거예요. 인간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히스기야 왕이 죽지 않으려고 발버둥 친 결과가 어땠습니까? 므낫세를 만들어내고 바벨론에게 자신의 나라를 자랑했다가 국가적으로 큰 손해를 보고도 히스기야 왕은 뭐라고 했죠? 나만 태평하면, 안전함만 있으면 된다는 사고로 죽었습니다. 그는 육체적으로는 굉장히 편안하게 죽었습니다. 그에 비해 요시야 왕은 비록 전쟁터에서 죽음이 그의 인생의 결과물이었지만 그가 살아가는 내내 자신보다는 하나님과 유다 백성들을 위한 생각을 했던 인물이라고요. 안타까운 죽음으로 평가해야 할 일이 아니라 의로운 죽음으로 기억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인생으로 좀 바꿔보겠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이 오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 라는 생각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죠. 우리가 어떤 사람을 위해서 기도 부탁을 받았을 때 그 받은 기도의 부탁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자마자 병이 낫고 문제가 해결되면 물론 좋겠지만 단번에 기도해서 해결되고 그 사람을 위해 더 이상 신경 쓰지 않는 그런 기도보다 차라리 문제가 해결되지 못한 기도라도 문제가 해결되지 못했기 때문에 기도 부탁받은 그 사람을 위해서 계속 기도하게 되고 그 기도를 부탁한 사람에 대한 관심이 계속 이어질 때 눈에 보이는 결과는 없지만 누가 진짜 그를 위해서 기도해 준 사람일까요? 한번 생각해 볼 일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인생이 하나님을 믿으면 축복, 믿지 못하면 저주, 악, 나쁜 것, 이렇게 결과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과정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사랑하시고 계속해서 끊임없이 우리를 격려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이해한다면 그것으로 충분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모든 것을 결과물에 의존하지 않는 그런 인생이요. 다시 반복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의 일하심의 선함은 하나님이 드러나는 것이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함은 하나님이 아닌 것이 드러나는 것. 그것을 히스기야 왕과 요시야 왕의 결과물로 우리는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